오랜만입니다. 두 달이 쉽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름 그래도 올여름 많이 덥지 않아서 다행이기도 하고, 그냥 또 본당 행사들도 많고 해서 상당히 바쁘게 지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강론은 길게 하랍니다. 길게 하라 되는데 제가 머리가 작아서, 머리 작죠? 안 작나요? 예, 그냥 준비한 대로 생각한 대로 이렇게 같이 나누겠습니다. 예, 오늘 복음은 오늘도 제가 말씀 나누고 싶은 것은 화해와 그리고 용서, 평화, 이렇게 내용을 가지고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음악 공부를 할 때 그때 스페인의 유명한 그 성악가들이 있는데 그 중에 몬세랏 까바예라고 하는 소프라노가 있습니다. 아주 뚱뚱하고요. 예. 아마 그쪽 지역 사람들은 좀 나이가 먹으면 이렇게 좀 몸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스페인어를 잘 몰라서 스펠링은 잘 제가 기억도 하지도 못하고 또 라틴어와 달라, 이태리어와 달라서 조금 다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한국말을 열심히 스페인에 유명한 소프라노가 있구나 하고 이제 외우고 있었습니다. 근데 좀 지나고 나니까 그 몬세랏이라고 하는 곳이 이제 지명 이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외국 사람들 보면 이제 그 이름이 똑같으면 자기 그 출신 지역의 이름, 그 지명을 따서 앞에 붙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몬세랏의 까바에라고 하는 이제 여자 소프라노 거죠. 근데 이 사람은 그 스페인의 아주 유명한 성악가입니다. 거의 대목격 되는, 아마 지금 살아있는지 거의 할머니 다 돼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한 30년 전에도 거의 중년 이상 되는 그런 나이였으니까요. 그때 그 들었던 이야기는 이제 자기 나라에 유럽에 많은 성악가들이 있는데 자기 스페인의 성악가 후배들을 많이 키웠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호세 까레라스. 들어보셨어요? 예, 음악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세계 3대 테너 할 때, 이제 파바로티하고 도밍고하고 이 까레라스 세 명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몬세랏 까바예가 이 호세 카레라스를 아주 예뻐하고 아주 열심히 후원도 하고 이렇게 아주 또 자기가 공연할 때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키웠던 이런 사람인데, 우리가 이제 그 3대 테너 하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잘 압니다. 근데 이 파바로티는 이제 이태리 사람이죠. 근데 도밍고와 이 카레라스는 스페인 사람입니다. 도밍고는 원래 바리톤이었다가 이제 테너로 이렇게 바뀐 사람이고, 호세 카레라스는 원래 이제 테너입니다. 근데 이 같은 뭐 동시대에 살았고, 그 다음에 또 같은 테너로서 아주 라이벌이었죠. 근데 그 안에 좀 더 들여다보면 참 이게, 예. 근데 우리가 3대 테너 이렇게 볼 때는 아주 친한 척 하죠, 그죠? 예, 아주 친한 것 같아요. 무대에서 보면 뭐 아주 너무 친한 친구인 같이 이렇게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스페인에는 나라가 하나지만 그 안에 뭔가 이렇게 독립하려고 하는 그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옛날 이천수가 그 스페인으로 월드컵 2002년 월드컵 끝나고 갔을 때도 그쪽 지역도 이렇게 독립하려고 하는데, 이 몬세랏이라고 하는 지역이 이 카탈로니아 지역이어서 원래 스페인을 장악했던 마드리드 사람들이 그쪽까지 다 합해버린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계속 지금도 독립하려고 합니다. 뭐 우리도 근래에 보면 일본도 그렇죠. 오키나와 가면 사람들이 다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 제주도에 보면 눈 좀 크고요, 키 좀 작고, 키가 안 크지 않습니다. 그거 보면 비슷하게 생긴 있어요. 남방귀가 좀 쌍꺼풀 지고 눈이 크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오키나와에 가면 사람들이 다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근데 거기 사람들도 가끔씩 이제 유명한 사람, 또 기분이 안 좋을 때, 당신 어디 사람이야? 하고 물으면 나는 일본 사람이다라고 하지 않고 오키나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도 이게 일본에 귀속돼 버렸거든요. 홋카이도도 그랬고요. 예. 그래서 우리도 제가 이게 3년, 이제 2년 반, 제가 한 20일만 지나면 3년이 되는데, 그때 저 다리 밑에서 한참 우리 싸울 때도, 그때 우리 삼촌들이 여긴 탐라국이라고, 경찰들하고 막 싸우고 막 이럴 때 너네 올라가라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도 좀 기분 나쁘면 그죠? 예, 육지것들 그냥 하면서 그러면서 성질을 낼 때가, 광질할 때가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죠. 일본도 좀 그런 게 있고, 이 스페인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 호세 카레라스는 이 카탈루니아 지역 사람입니다. 그리고 도밍고는 이 마드리드 쪽 사람입니다. 그래서 서로 원래 역사적으로 사이가 안 좋은 사람입니다. 우리도 뭐 동서의 그 분열하면서 경상도와 전라도 뭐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지만 유럽의 이 그 서로 싸우는 것들 보면요, 우리는 아주 양반입니다. 뭐 영국도 그렇죠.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 그쪽도 아주 뭐 한번 붙으면 정말 죽이고 싸웁니다. 근데 이 도밍고와 카레라스가 이렇게 앙숙이었는데 한순간 아주 친해집니다. 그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호세 카레라스가 아주 가수로 활동하던, 제가 막 음악 공부할 때, 그때 막 레코드판도 참 많이 사고 할 때인데, 1987년도에 이 호세 카레라스가 급성 뭐 림프성 급성 림프구 띄어쓰기 아니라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을 얻었습니다. 예, 우리 그때 막 백혈병이 걸렸다고 들었어요. 근데 좀 지나고 나니까 다시 활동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백혈병이 급성이 걸리기 때문에 치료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기 재산 다 털어서 이제 미국으로 다녀서 치료를 했는데 이제 돈이 떨어졌어요. 그때 이제 이 호세 카레라스가 그 스페인의 그 재단 에르모사라고 하는 그 재단이 뭐 백혈병 전문 병원이고 여기서 후원을 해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서 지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투병 끝에 극적으로 건강을 회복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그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건강과 체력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호세 카레라스는 좀 삶, 건강도 찾고 경제력도 조금 생기기 시작하고, 그래서 자기가 에르모사 재단에 빚을 졌으니까 갚겠다고, 후원에 갚겠다고 해서 이제 찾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뭐라 그러죠? 이거 그 정관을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에 설립자가 플라시도 도밍고고요. 후원자의 리더도 도밍고고, 거기에 이사장도 도밍고였습니다. 나하고 앙숙이었던 그 당대의 라이벌이었던, 라이벌까지 좋은데 앙숙은 이 정말 이렇게 쳐다보지도 않는 관계였던데, 여기에 이사장, 뭐 후원자의 대표, 뭐 설립자, 이게 다 도밍고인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됐는가 알아봤더니 플라시도 도밍고가 호세 카레라스가 돈이 떨어져서 이제 치료를 받기 힘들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호세 카레라스를 위해서 이 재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뒤에 익명으로 빠지고, 그래서 이 친구의 자존심을 살려주고 또 내 이름을 듣고 내가 후원자라 그러면 치료를 도움을 받지 않을까봐 뒤에 숨어버렸습니다. 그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깊은 감동을 받았겠죠. 그래서 그러다가 한 번은 이 호세 카레라스가 도밍고가 공연한 공연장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공연 도중 중간에 카레라스가 무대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감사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도밍고도 같이 힘껏 껴안았겠죠. 예. 그리고 며칠 뒤에 기자가 도밍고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지역도 다르고 서로 좋지 않은 관계인데 다른 사람도 많이 있을 텐데 왜 그 사람을 도와주느냐 라고 물으니까 나는 호세 카레라스의 그 목소리를 잃고 싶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역적으로나 정서적으로 나하고 사이가 좋지 않았던 사람이었지만 나는 그 음악을 통해서 그 사람의 목소리, 그 사람의 예술, 죽음이 끝이니까 그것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그에게 기부한 것이죠.
아멘. 아멘.
어떻게 보면 두 사람은 두 사람의 화해일 수도 있고 뭐 개인적으로 뭐가 연관이 있어서 그 사람 서로 미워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근데 지역으로 다르다 보니까 괜히 더 미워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화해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서로 지역 간의 화해와 용서를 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아마 우리에게는 이런 뉴스들이 이렇게 뭐 나중에 또 책으로 좀 흘려 듣게 되지만 아마 스페인에서는 대단한 뉴스였을 겁니다. 우리도 이런 모습들 보게 되는데 제가 제주 살면서